일 년 전 저는 평범한 십 년차 직장인 가장이었습니다. 너무도 평범하죠. 다만 누군가는 지금의 저와 달리 저의 일 년 전인 직장인인 제 모습일 수도 있겠죠. 저는 작년과는 완전히 다른 이커머스 셀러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주변에서는 어떻게, 왜 잘 다니던 십 년의 직장을 떠나 전혀 다른 일을 할 수가 있는지, 또 그게 가능한지 정말 많이들 묻고 궁금해했습니다. 영원에서 시작했던 저는 오 개월 만에 달에 일억 원의 매출을 달성할 수는 있었습니다. 그게 어떻게 이 평범한 직장이었던 제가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? 그건 쿠팡의 로켓 그로스가 있었기 때문에 혼자서도 가능했습니다. 왜 수많은 부업들 중에 저는 이 쿠팡을 시작하고 퇴사를 할 수가 있었을까요? 재작년에는 이 사입이 아닌 구매 대행도 일 년간 경험해보고 블로그, 유튜브 등을 수없이 고민해보고 스마트 스토어 역시 경험해본 적이 있습니다. 그럼 이천이십오 년이 지금 부업으로서는 어떨까요? 저는 여전히 최고의 부업이나 이커머스를 해야 된다고 하면 로켓 그로스가 단연 일 등입니다. 왜? 왜냐하면 돈을 가장 빨리 많이 벌 수 있으니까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쿠팡을 하는 셀러들의 불만이 너무도 많죠. 저도 불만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쿠팡이나 다른 부업을 알아보시는 분이 있다면 시작하기 전에 꼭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준비를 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. 그럼 쿠팡을 해야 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, 돈을 가장 빠르게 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누구나 혼자서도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초보도 고인물들과 붙어볼 만합니다. 그럼 간단하게 이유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돈을 가장 빠르게 벌 수 있다. 돈을 가장 빠르고 많이 벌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? 쿠팡은 잘 아시다시피 삼천만 명의 어, 사용자가 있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매출과 트래픽을 가진 플랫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돈이 많이 몰리는 곳에 가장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뭐 당연한 얘기죠. 보통 이 스마트 스토어를 알려주는 영상들을 보면 초보자들은 이 경쟁을 피해서 중소형 키워드를 공략해서 경험을 쌓고 실력을 천천히 쌓아가라, 뭐 이런 얘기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. 그러나 뭐 다른 플랫폼에서도 다 가능한 얘기고 쿠팡에서도 이 원칙은 가능한 얘기이긴 합니다. 그러나 사실 거기에는 많이 돈이, 돈은 있지는 않습니다.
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특성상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 잠깐 설명을 드리면, 스마트 스토어는 누구나 같은 키워드로 검색을 하면 같은 순위의 상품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는 것은 일 페이지의 상위 셀러들이 계속 상위 셀러라는 것입니다. 그럼 쿠팡은 어떨까요? 쿠팡은 이 롤링 시스템이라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 구매자마다 모두 다른 상품과 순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것이 사실 초보자도 쿠팡에서 가능한 이유이기도 합니다. 두 번째, 누구나 혼자서도 일, 이억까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. 이게 쉽다는 얘기가 아니라 업무적인 시간과 이런 일을 혼자서도 다 처리를 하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들이 소요가 되는데 쿠팡에서는 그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. 어, 조금이라도 판매 경험이 있으신 분이라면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요. 판매량이 늘어나면 택배를 포장해야 되는 시간이 비례해서 늘어납니다. 그러면 이 매출이 올라도 혼자 산다면 이런 여러 상품이나 많은 상품을 추가적으로 소싱하는 것이 점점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실제로 <clears throat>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 매출이 우상향은 할 수 있으나 그 속도 차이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게 됩니다. 왜냐하면 만 원의 상품을 일억의 매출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하루에 약 삼백 개 물량을 직접 포장해서 보내야 합니다. 이건 혼자서도 하루종일, 하루 종일 택배를 싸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. 그러면 상품의 신규 소싱도 없고 성장도 그만큼 더디게 되는 겁니다. 저희는 상품을 포장하고 배송하는 데 집중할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상품을 잘 팔기 위한 기획과 소싱에 좀 더 집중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. 뭐 식당에서 장사가 잘 되면 직원을 뽑아서 그 해당하는 업무를 처리해야 되는 이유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쿠팡은 다를까요? 지금의 로켓 그로스 입고 시스템은 사실 작년보다 더 좋아졌습니다. 쿠팡을 판매하는 셀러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어, 택배, 포장, 바코드 작업, 입고까지 이런 중국 업체들이나 한국 업체에서도 대부분 이제 하는 것이 다 가능해졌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도 사실 가능했지만 지금은 그 시스템들이 훨씬 더 쉬워졌습니다. 또한 작은 사무실에서도 실제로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저는 작년 초 회사를 그만두기 전까지 공유 오피스에서 약 이 평에서도 했었으니까요. 그럼 좋은 건 알겠는데 돈을 가장 빨리 버는 게 초보자도 그게 가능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을 텐데요. 세 번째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세 번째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초보자도 상위 셀러들과 붙어볼 만합니다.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쿠팡은 롤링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.
물론 이 롤링 시스템을 이용하려면 광고가 사실은 필수는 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도 가능한 이유입니다. 누군가는 광고 때문에 쿠팡은 안 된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광고 부분을 대해서 잘 다루지 못하고 광고 때문에 작년에 초보였던 저도 가능했던 겁니다. 그렇다고 아무 상품이나 막 올려서 대충 광고를 막 돌리면 그건 당연히 안 될 겁니다. 흔히 얘기하는 셀러들이 말하는 그 적자 구조에서 빠져나가지 못하는 건 사실이죠. 그리고 고인물들이 많다고 해서 새로 나온 제품이 있다면 아주 작은 리뷰로도 가능합니다. 상단에는 리뷰가 많고 오래된 상품이 그만큼 예전 상품이라는 것을 뭐 상세, 상세 페이지에 뭐 이런 강조를 하게 되면 충분히 저희가 동등한 위치에서 싸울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어 이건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. 초보자가 상위 셀러들과 동등한 위치에서 경쟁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소싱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건 많이들 들어보셨던 시즌 상품입니다. 왜 초보자는 반드시 시즌 상품을 경험해 봐야 되냐? 왜냐하면 사계절 내내 잘 팔리는 상품은 사실 롤링 시스템이 있어도 구매량, 리뷰수, 끊기지 않는 재고, 상위 셀러들의 높은 광고비 지출로 파이를 많이 가져가기는 사실 <clears throat> 초반에 굉장히 어렵습니다. 예를 들어 어, 아쿠아 슈즈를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? 겨울에도 잘 파는 셀러가 아쿠아 슈즈가 얼마나 있을까요? 대부분 상위 셀러라도 그렇지 못합니다. 왜냐하면 구매자인 소비자가 살 일이 없기 때문이죠. 그래서 그 순위에는 잘, 잘 팔고 못 파는 사람이 없습니다. 지금 당장 여름 상품을 아는 키워드를 검색을 해보시면 잘 팔고 있는 상품은 없을 겁니다. 이왕이면 똑같은 시간과 노력을 초보자가 투자를 했을 때 더 빠르고 많이 버는 걸 선택을 해야 좀 더 이 시장에 대해서 가능성을 가지고 또 이 번 돈으로 재투자를 통해서 더 많은 상위 셀러들과 붙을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꼭 한번 이번 시, 어, 시즌 상품에 대한 공부를 이번 겨울 쿠팡 셀러들이 지나온 얼마 안 됐죠. 시즌 상품들로 이 데이터를 쌓아둔다면 이런 여름을 준비하는 최고의 시기라고 저는 지금 생각합니다. 저 역시도 지금 벌써부터 여름 상품들을 어떻게 기획하고 판매를 해야 될지에 대한 전략들과 어, 소싱 방법을 계속해서 고안하고 있습니다.
어, 이런 데이터로 올 겨울에 남들과 다른 압도적인 데이터를 준비한다면 어, 한 발짝 더 빠르게 우선순위를 점할 수도 있을 겁니다. 어, 다음번에는 실제로 초보, 처음 시작하는 초보 셀러들이 접근할 수 있는 좀 더 실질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그러면 쿠팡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